중국이 한국을 향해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 반도체를 사지 않겠다는 것인데 중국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최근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중국의 갑작스러운 충격 발표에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이 한국산 반도체 수입을 전면 금지하고 이를 모두 중국산으로 교체했다가 현재 중국 전역이 마비되며 난리가 났습니다. 이에 결국 짜릿한 대반전이 만들어지며 이 중국이 한국에 무릎을 꿇는 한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에 이 전세계 주요 외신들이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반한 정서가 번지는 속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한 유명 배우가 한국 학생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이 십여 년 전 인터뷰 내용까지 소환되고 있습니다. 이 중국의 대표적 전랑 언론인으로 꼽히는 후시진 전 환구시보 편집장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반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최근 한국을 향해 입에 담지 말아야 할 온갖 욕설을 그대로 보도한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를 지지하며 한국을 깎아내렸습니다. 이천사백만 명이 넘는 에스엔에스 팔로워를 거느린 그의 한마디는 이 중국인들의 여론 형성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우리에게 유역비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중국 배우 류이페이의 이천구 년 인터뷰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중국 유명 배우 류이페이는 사실 한때는 몇몇 한국 여자아이들이 저를 난처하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너무 답답했습니다. 라며 뜬금없이 등장한 이 동영상은 지난 칠 일 온라인에 올라온 뒤 조회수 오억 사천만 회를 기록했는데요. 한국을 비난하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대놓고 혐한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이 중국 현지 혐한 기류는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중국에서 인기를 끌던 한국 화장품 매장에서 불매운동 소동이 빚어지는가 하면 한국인들을 상대로 한 무차별 폭행 괴담까지 돌고 있습니다. 이 중국 시닝 지역에 있는 백화점에 입점한 한국 화장품 매장에서 젊은 중국 남성이 삿대질까지 해대며 불같이 화를 냅니다. 온 국민이 한국산 제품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국 사람 데리고 뭐 하는 거야? 라며 한국인 관광객을 데리고 있는 여행사 직원의 온갖 욕설을 퍼붓고 있는 한 중국인 남성. 그런데 주변에서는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이 남성을 도와 한국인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있는 중국인들은 한국인 사라져, 그래, 사라져, 그래 라고 외쳤습니다. 이처럼 험악한 분위기 속에 한국인 유학생을 노리는 이른바 묻지마 폭행, 괴담도 교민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대를 다니는 한인 여학생이 우리말을 썼다는 이유로 길을 가다 폭행을 당했다는 내용입니다.
중국에서 유학생활 중인 한국인 이모 씨는 한국말 썼다는 이유로 그냥 맞았다고 들었어요. 당분간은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좀 있으려고요. 라며 불안을 호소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급기야 한국에 가장 민감하고 타격이 큰 이 한국산 반도체를 사지 않겠다며 한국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반도체 수출 규모는 무려 삼십삼 퍼센트 넘게 추락했고 이는 모두 중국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얼마 전 중국이 미국 마이크론의 안보심사를 실시하겠다며 칼을 빼들었는데 이것이 한국 반도체에 보내는 경고였다는 보도들이 여러 쏟아져 나왔는데요. 중국 정부가 대놓고 개입하여 한국 반도체에 큰 타격을 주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주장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큰 타격을 받았는데요. 삼성전자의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중국 때문에 육천억 원으로 꼬꾸라지면서 어닝 쇼크, 즉 실적 충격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원 밑으로 떨어진 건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중국이 갑자기 반도체를 사지 않는 바람에 일 분기 반도체 부문에서만 사조 육천억 원에 가까운 적자를 냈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부문에서 분기 적자를 기록한 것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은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십사 년 만입니다. 이 반도체 부문 매출은 십삼조 칠천삼백억 원으로 나타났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매출은 반토막이 났고 영업이익은 무려 십삼조 원이 줄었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나마 스마트폰 사업에서 폴더블폰의 인기에 힘입어 막대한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이 반도체 적자를 메꾸고 육천억 원의 영업이익이라도 냈지만 반도체 매출이 백 퍼센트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상황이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이 중국이 한국산 반도체를 갑자기 사지 않는 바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해 일 분기에 삼조 사천억 원이 넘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영업손실 일조 구천억 원을 더하면 적자 규모가 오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이닉스가 에스케이그룹에 편입된 이천십이 년 이후 사상 최대 적자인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 일 분기에 매출 십이조 천오백오십칠억 원과 견줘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이조 팔천육백삼십구억 원이었던 영업이익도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문제는 지난해 사 분기에 이어 영업손실 규모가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해 사 분기에 일조 팔천구백팔십사억 원의 손실을 내며 분기 기준으로 십 년 만에 적자 전환했습니다. 하이닉스가 에스케이에 편입된 해 이천십이 년 삼 분기에 이백사십억 원의 영업손실을 낸 이후 최대 규모 적자입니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 영업손실 규모는 삼조 사천이십삼억 원으로 더 커졌습니다. 올해 이 분기에도 메모리 반도체 업황 악화로 실적 개선이 어려워 이천십이 년 이후 첫 연간 적자를 기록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반도체 상황이 가장 위험한 시기인데도 이 중국이 한국산 반도체를 사지 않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중국이 아니라도 현재 메모리 반도체는 역사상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십일 대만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올 이 분기에 메모리 반도체 디램과 낸드플래시 가격 하락폭이 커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당초 예상에 따르면 이 분기 디램 가격은 일 분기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내릴 것으로 예측했으나 트렌드포스는 하락 예상폭을 십삼에서 십팔 퍼센트로 확대했습니다. 이 낸드플래시의 가격 하락 예상폭도 오에서 십 퍼센트에서 팔에서 십삼 퍼센트로 늘렸습니다. 가격 예상 낙폭이 확대된 건 메모리 공급업체들이 재고를 줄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장 재고 수준이 높아 거래량이 늘지 않고 있는 탓입니다. 이 피씨용 디램은 이전 세대 제품인 디디알포 공급량이 이미 과도해 이 분기 가격이 일 분기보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 하락할 전망입니다. 서버용 디램 역시 구글, 메타 등 글로벌 빅테크 큰손들이 서버 구매 물량을 줄이면서 이 디디알포 재고가 쌓이고 있습니다. 이에 마지막 희망이었던 서버용 디램 가격도 일 분기 대비 십팔에서 이십삼 퍼센트 폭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중국 관련 한 전문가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산 반도체를 사지 않기로 하는 충격적인 발표를 하는 동시에 중국은 한국의 삼성과 에스케이로부터 몰래 빼돌린 반도체 기술을 자국 기업에 주며 한국산 반도체와 똑같이 만들라고 지시했다라고 말이죠. 중국을 대표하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 와이엠티씨는 한국산 반도체와 비슷하게 만들어 결국 한국 반도체의 최대 고객사인 애플까지 뺏으려 했습니다. 애플도 한국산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중국 와이엠티씨가 한국산 반도체와 비슷하게 만들었다며 다가오자 환영했죠. 오히려 애플이 그동안 축적한 반도체 노하우를 와이엠티씨에 줘가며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자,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산 대신 중국산 반도체를 시험해본 애플이 심각한 품질 차이에 바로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중국 정부와 중국 관영 매체들은 미국 정부가 화웨이처럼 중국 반도체 기업에 강력한 제재를 가했기 때문이라고 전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사실 미국의 제재가 아니라 이 중국 반도체의 품질 문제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렇게 중국 정부가 한국산 반도체를 모두 중국산 반도체로 바꾸려 하자 중국 기업들마저 중국을 탈출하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품질이 한참 떨어지는 중국산 반도체를 쓰다가는 글로벌 경쟁에서 완전히 뒤떨어질 것을 직감한 중국 기업들은 이 시진핑의 괴팍한 정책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 본사를 다른 국가로 옮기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 삼 위 전자상거래 업체 핀둬둬는 상하이 본사를 아일랜드 더블린으로 이전했습니다. 이 중국산 반도체로 데이터 센터를 돌리다가는 망할 것을 직감한 것이죠. 이 시진핑의 혀를 내두른 알리바바도 뉴욕 증시의 상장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고, 이 심지어 중국 의류업체들까지 중국에서 동남아시아로 공장을 옮기면서 중국의 섬유 의류 산업도 망해버렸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